안녕하세요, 와이엔지입니다. 영국의 존슨 총리가 우리나라와 중국, 호주, 인도를 G10 회원국으로 초청을 하였습니다. 민주주의 그룹의 협력과 공동이익 추진, 그리고 공통도전 과제를 내세우고 있지만 이것은 실상 호구 나라를 모집하는 것입니다. 새로운 호구들을 모집하면서 신규 회원들에게 돈을 뜯어내는 것인데 이것은 미국과 유럽, 선진국들이 신흥국을 수탈하는 방식입니다. 우리나라와 중국이 양털깍기 당할 확률이 80%가 넘는데 이것의 양상은 환율 전쟁으로 나타납니다. 일본과 독일이 프라자합의로 환율이 아작나면서 하루아침에 불황으로 빠져들었던 양털 깎기의 나쁜 기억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IMF 때 금융위기로 가면서 환율이 2,000원 넘게 치솟아 많은 기업이 몰락했던 안 좋은 기억이 있습니다. 지금 세계 금융의 핫머니들이 중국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위안화 가치가 오르고 있으며 이들의 자금을 한꺼번에 빼면 위안화의 가치는 폭락할 것입니다. 미국은 G7에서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 G10으로 확대해서 중국을 양털깍기 할 것입니다. 일본과 독일은 당할 만큼 당했고 강대국이 수탈할 새로운 신흥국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 기회를 잘 이용한다면 금융으로 중국에서 돈을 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국제 정세를 잘 파악하여 우리도 금융으로 부를 늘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와이엔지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